안녕하세요. love-a-j입니다. 오늘은 양말목을 이용해서 다양한 액세서리나 생활용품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꽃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링이나 브로치, 머리핀, 헤어밴드 등으로 이용하시기 좋습니다. 오늘은 머리핀 두 개를 한번 이 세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6잎짜리 꽃핀을 만들 때는요, 실이 잎이 6개면요, 가운데 기준실까지 해서 잎으로 사용할 실이 7개가 필요합니다. 세트로 만드실 거면 총 14개를 준비하시면 되겠죠. 14개 하고요. 가운데 꽃술이 들어갈 실 2개, 그 다음에 가장자리에 잎으로 이용할 수 있고 초록잎 2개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쪽가위하고 이거 나중에 고정할 핀 고정할 거 핀과 그 다음에 글루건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 하나를 잡아서 하나, 둘, 셋, 넷, 네 바퀴의 작은 고리를 이렇게 손가락에 끼워주세요. 끼운 상태에서 실 하나를 더 준비하시고요. 실 하나를 두 겹으로 만듭니다. 두 겹으로 만든 실을 이 손가락에 이렇게 두 겹으로 만든 실을 이 손가락에 끼워놨던 이 네 줄짜리 실에다가 살짝 끼워주세요. 끼워서 끼워 놓으면 바깥과 안쪽이 나오겠죠. 그럼 바깥 오른쪽에 있는 실 한쪽을 가지런히 잡으시고요. 이 다른 실 하나를 이렇게 빼주세요. 그 구멍 사이로 이렇게 잡아당기면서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요. 이 동그랗게 올라온 이 두 줄이 잎이 될 부분이에요. 그래서 양말목 절단 부분이 나오지 않게 이렇게 동그란 부분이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손가락으로 조물조물 만지면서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. 이렇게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럼 이 구멍 사이로 하나 만들었죠. 같은 방법으로 두 겹으로 해서 또 끼워줍니다. 총 이렇게 끼워 놓고요. 또 다시 아래 실이 위로 올라와서 속에 이렇게 빼줍니다. 총 6개를 만들어줍니다. 꽃잎이 6잎이 들어갈 거라서요. 그래서 꽃잎을 5개만 만들어야 되겠다 하면요, 이걸 5개만 만들면 꽃잎이 5개가 되고요. 이거 6개를 만들어야겠다 하면은요, 6잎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2개 해보겠습니다. 또 두 겹 해서 가운데로 넣어서 기준코로 아래에서 위로 올라옵니다. 3개, 4개.
다섯, 여섯. 여기까지는 쉽게 하셨죠? 그럼 이렇게 6잎짜리 별 모양처럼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그럼요, 이 가장자리에 꼬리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있죠. 이 꼬리실 하나를 아무 데서나 잡고요. 여기서 중요한데요. 이 다음 꼬리를 이 구멍 사이로 이렇게 가지고 나옵니다. 가지고 나올 때 제일 중요한 게요, 이 올록하게 올라온 부분이 반대로 뒤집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위로 올라오게 아래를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서 이 부분이 속으로 숨지 않게 이렇게 해주세요. 또 다음 실을 또 이 구멍 사이로 가지고 나옵니다. 이렇게 다시 다음 실 가지고 나오고요. 여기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어주면서 이 볼록볼록 올라온 실이 위쪽으로 올라오게만 하시면 예쁜 꽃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6잎이 다 돌아갔고요. 이거는 그대로 남겨놓고요. 다음에 꽃술이 들어갈 부분 실이요. 꽃술이 들어갈 실 하나 잡으시고요. 이건 묶을 건데요. 가운데 부분에 묶지 않고 3분의 1 지점에 아래쪽 꼬리 쪽으로 묶어주십니다. 이렇게 묶어주세요. 한쪽은 길게 한쪽은 짧게 이렇게 하면 훨씬 더 봉오리가 예쁘게 나오고 편하거든요. 그래서 이 긴 꼬리실을요, 이 짧은 꼬리실 사이로 한번 빠져나오세요. 세 개 잡아당기면 다시 원상 원래대로 돼버려. 세 개 잡아당기지 마시고 살짝 손가락 사이에 시키고 살짝만 이렇게 잡아당겨 주세요. 그대로 살짝만. 그럼 이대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동그란 링으로요. 그래서 이걸 이 가운데 구멍으로 이렇게 들어가 주세요. 끼우고 뒤로 돌려서 이 꼬리가 남아있죠. 그러면 이 실 사이로 이 가운데 실이 이렇게 빠져나옵니다. 이렇게 하면은 꽃이 완성이 됐어요. 근데 이 빠져나오기 전에 잎을 넣어야 되겠죠. 이 사이에 잎을 넣을 거예요. 자, 초록실 하나 잡으시고요. 이 긴 잎이 나오는 거는요, 따로 다른 작업을 하지 않고 이렇게 접어서 그대로 넣었어요. 이렇게 하면 꽃이 돼요. 잎이 돼요. 근데 잎이 너무 길어요. 잎을 좀 작은 잎으로 할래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이렇게 작은 잎으로 하고 싶으시면요, 실 하나를 쭉 잡아 당겨 주시고요. 한 바퀴 감아주세요. 쭉. 그래서 이 두 겹을 넣으면 됩니다. 그래서 한 겹이나 두 겹이나 넣는 방법만 달라요. 두 겹으로 해서 이 사이에 넣고요. 이 실 다시 아까 이 바깥 꼬리 실 사이로 이렇게 빠져나옵니다.
이렇게 하면 꽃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혹시 꽃 모양이 안 예쁘면요, 이 동글동글한 부분을 손가락으로 살짝 이렇게 잡아 당겨 주시면 꽃잎이 더 통통해, 꽃잎이 더 볼륨이 있어서 훨씬 예쁘게 나옵니다. 이렇게 잡아 당겨주면. 그럼 이렇게 하면 꽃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이거 두 개 만들어 놓고요. 핀까지 부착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두 개의 꽃을 다 완성이 되었고요. 사용 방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걸 이렇게 꽃 반지를 만들어 줘야겠다 싶으면요, 이 고리에다가 손을 끼울 거예요. 그래서 이 부분을요, 글루건으로 이렇게 가운데로 고정하면 좋아요. 그래서 이 아래쪽에다 글루건을 좀 짜시고 이 잎에서 나온 실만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. 꽃술하고 막 고정하고 이건 그대로 남겨놨다가 그대로 남겨놓고 이렇게 꽃반지로 이용하면 되고요. 이거는요, 꽃반지로 이용하는 방법. 그 다음에 이걸 머리핀이나 브로치에 장식품으로 이용해야겠다 싶으면요, 이 꼬리까지도 고정을 해주세요. 여기다도 한 번 더 부착을 하셔야 되니까 좀 여기 해서 이 핀에다 핀이 완성이 되었고요. 좀 초록잎이 큰 게 좋다 하시면요, 초록잎 두 겹으로 하지 마시고 그대로 하면 돼요. 저는 지금 좀 작은 걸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작게 했고요. 이렇게 크게도 할 수 있고 작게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예쁜 머리핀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love-a-j이었습니다.